횡령 배임 의혹을 받고 있는 이호진 전 태광그룹 회장이 이 년 칠 개월 만에 다시 구속기로에 서면서 그룹도 오너 공백 우려에 전전긍긍하는 분위기입니다. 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복권된 이 전 회장은 이후 또다시 횡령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 이날 오전 서울중앙지법은 이 전 회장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했습니다. 이 전 회장은 일부 직원들을 계열사 임원 등으로 겸직시켜 허위 급여를 지급한 뒤 빼돌리는 방식으로 수십억 원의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전 회장이 작년 복권되면서 그룹의 투자 시계추가 움직이는가 싶었지만 다시 한번 오너 리스크가 불거지면서 그룹의 투자 시계도 사실상 멈춰섰습니다. 태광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향후 십 년 동안 십이조 원과 칠천 명 채용 계획을 밝혔지만 오너 리스크로 투자에 대한 탄력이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.